조진웅 하루 만에 은퇴했습니다. 과거 의혹을 인정했고 직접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사실로 확인된 내용만 정리합니다. 12월 5일 한 매체가 조진웅의 고교 시절 전력을 보도했습니다. 보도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차된 차량 절도 사건 연루, 성폭행 사건 연루 의혹 조진웅 측은 부인, 소년원 송치 전력, 또 성인이 된 이후 극단 단원 폭행 혐의 벌금형, 음주운전 전과 등의 내용도 함께 보도됐습니다. 이 내용이 논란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저녁 소속사는 입장을 냈습니다. 고교 시절 잘못한 행동이 있었음을 인정한다. 하지만 동시에 성폭행 관련 행위와는 무관하다. 그리고 30년 전 사건이라 완전한 경위 파악은 어렵고 법적 절차는 이미 종료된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날인 12월 6일 조진웅은 직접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저의 과거 불미스러운 일로 실망을 드렸습니다. 모든 질책을 겸허히 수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배우의 길을 끝내겠습니다. 조진웅은 이것이 책임이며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한 인간으로서 성찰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조진웅은 사건 보도 하루 만에 연예계에서 물러났습니다. 온라인 반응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은퇴 선언 너무 빠르다. 과거 책임을 인정했다면 결정 존중한다. 또 성폭행 부분은 부인한 점 확인해야 한다. 소년원 전력과 폭행, 음주운전은 사실이라면 충격이라는 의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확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조진웅은 과거 일부분을 인정했고 공식적으로 활동을 중단했다는 사실입니다. 논란은 아직 온라인에서 계속되고 있으며 추가 해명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폭로보도, 소속사 확인, 본인 공식 사과, 그리고 즉각 은퇴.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속도로 전개되었습니다. 앞으로 추가 입장이나 법적 움직임이 있을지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